자, 스칼라 대리등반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영상이랑 다르게 이번에는 페질리가 아닌 브질리예요. 자, 전체적인 흐름은 똑같습니다. 별불은 피해주시고 어, 즉사로 때려잡는 거 똑같은데 이게 페질리에 비해 안전성이 높은 이유가 마수가 대신 몸빵을 하기 때문에, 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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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의빙의 해주시고요. 자, 즉사 바로 넣어주십니다. 어, 마수가 대신 탱킹을 해주기 때문에, 자, 마수랑 부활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패왕에 비해서 훨씬 리퍼가 부활이 안 들어갔을 때 끔살당할 위험이 조금 적어서 훨씬 안정적입니다. 자, 리퍼, 리퍼한테 바스테트 빙의 해주시고요. 자, 바로 빙의해제 넣어주시고 친구명이 진한테 넣어주시고, 자, 이거 부활 끝나면 바로 부활 넣어줍니다. 자, 부활 들어가야 되겠죠? 부활 넣어주시고, 자, 진은 뒤로 빠지면 되는데, 어이구, 죽을 뻔했네요. 괜찮아요. 안 죽었으면, 어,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들어. 진이 요새 상당히 말을 안 듣네요, 이번 판. 사춘기인가? 자, 일단 여기 뒤에서 부활 타이밍만 유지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부활 끝나는 거 잘 보시다가 부활 끝나자마자 부활 다시 넣어주시고요. 아마 브렐이 방금 죽어서 브렐한테 부활이 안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리퍼가 죽으면서 브렐한테 한번 더 해줍시다. 자, 할 거 없으니까 빙해제나 해주죠, 진은. 빙해제 해주시고 별거 없습니다. 그냥 한 방 더 쏘죠. 자, 리퍼, 아, 리퍼란다. 명의 빙의 해주시고요. 서희 터지겠죠, 이제? 자, 서희 죽으면 바로 부활 넣어주시고요. 지금 부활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한 번 더 쓰면 돼요. 자, 서희한테 부활, 아니야, 부활이란다. 즉사 걸렸죠? 이러면 그냥 진은 도망가셔도 되는데 어차피 리퍼랑 브렐한테 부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진은 죽어도 별로 상관없습니다. 자, 클리어 했네요. 클리어. 자, 과연 뭐가 뜰, 뭐가 뜰지. 요박진이라니. 요박진이라니. 제가 요박진을 굉장히 잘 뽑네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